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빠따쇼 주간 결산입니다. 예, 저는 닉네임 자로입니다. 여러분, 예, 지난 한 주간 별거 없으셨죠? 예, 여러분 월요일날 정말 월요일만 해도 공포의 아우성 소리가 넘치던 이 주식판이 또 오늘도 다시 또 뭔가 환호성과 기대감으로 서서히 올라오고 있지만 아직 안심할 때는 아닙니다. 사실 왜냐면 지금 여러분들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들어오긴 있지만 단기 트레이딩 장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단기 투기성 자금들이기 때문에 아직 물론 오늘 아침에 이제 그, 어, 어, 시진핑 저기 뭐 중국 주석하고 그 다음에 이 트럼프 대통령하고 통화 내용이 공개되면서 약간 시장이 훈풍이 들고 있지만 지금 여러분 방심할 때가 아니라는 거 십일월 말까지 좀 지켜보셔야 한다는 꼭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저희가 주식빠따쇼 어 이제 이 회째, 이 두, 두 번째 시즌에 돌입하는데 일단 주간 결산 네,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중앙에 앉아 있는 걸 보니까 아, <laughs> 여러분 아실 텐데 아, 이럴 수는 없어요. 진짜 아주 미치겠네 이거. 아, 일단은 우리, 어, 주간에 여러분들 일, 일 위는 우리 바닷물님 디에이테크놀로지 지금 상한가 나와서 졸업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레이스는 상한가가 나오면 그냥 바로 졸업이거든요. 그래서 예, 우리 지금 바닷물님 예, 축하드립니다.
바닷물님 축하드려요. 바닷물 타이님.
예, 디에이테크놀로지 멋지게 아주 상한가 나오면서 주중에 일 위 달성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 위는 우리 옆에 계신 우리 벤사장님, 벤사장님 앤디포스로 만 칠천삼백 원 월요일 종가로 발표하셨는데 예, 지금 현재 오늘 열 시에 만 구천팔백 원, 오늘 시월, 시월 이일, 예, 시월 이일 오전에 제가 방송을 하는데요.
괜찮아요.
만 구천팔백 원, 아, 십일월, 십일월 이일입니다. 어, 십사 점 사 퍼센트, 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어휴, 주중,
아,
오, 제가
예, 주,
축하드립니다.
말씀드렸죠?
예, 주중
<laughs> 찌르셨어요.
<laughs> 제가
수익률, 예, 주중,
예.
말씀드렸죠? 네.
예, 주중 수익률 십사 점 사 퍼센트 굉장히 훌륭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예, 지난주에, 어, 지난, 지난 그 주에는 이제 바닥을 하셨던 우리 이제, 예, 삼성전기의 사나이, 전기의 사나이 우리 고춧가루님,
예.
삼성전기 너무 잘 가는데?
예, 지금,
삼성전기 좀 굉장히 견조합니다.
너무 잘 가요.
예, 그 메디포스트, 예, 메디포스트 칠만 칠천삼백 원 발표하셨는데 이제 팔만 이천오백 원 육 점 칠 퍼센트 수익률 달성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런데 제가 아, 퓨전데이터 이거 사실 이거 저희가 무료 추천 종목인데 오늘의주식티비 무료 추천 종목인데 월요일날 사실 아침에 나가갖고 이 종목 이미 주간 수익률 오 퍼센트 달성을 했습니다.
예.
이게 수요일날 저녁에 달성인데 아니 목요일날 어제 왜, 왜 음봉이 나오는 거야 도대체 난데없이. 아, 장 좋은데 아 이게 어찌 된 일이에요 도대체.
어찌된 일이에요, 자루님.
예?
어찌된 일이에요.
월화수 그냥 계속 가갖고 아 또 이번 주 뭐 무조건 일, 이 해야겠구나 했는데 아니 왜 도대체 어떻게 장대 음봉 왜 나온 거야.
고춧가루님, 이거 아무거나 담아도 오르는 장 아니었어요?
예?
이번 주?
아, 예.
아 그러니까요. 지금 이제 현재 어쨌든 구천사백팔십 원 월요일 자, 월요일 종가 기준입니다. 구천사백팔십 원 해갖고 지금 구천백칠십 원에서 지금 삼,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인데 물론 이제 우리 오늘의주식티비 분들이 이미 익절이 끝났을 겁니다. 수요일 날 이미 수익 실현하고 나왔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주간에 무조건 승부를 내야 되니까 월화수 잘 가도 이게 목금 빠지면 몽둥이집이지.
아, 그, 네. 아, 지금 매주온 보세요.
네?
매주온 지금 잘 가고 있잖아요.
매주 미친 듯이 가고 있잖아 또. 내가 지난주에 했던 거.
<laughs> 예.
여러분 우리 한번 지난번 거 보세요. 지난번 거에 발표된 종목들 지금 무슨 일 벌어지고 있는지.
음. 음.
그래서 진짜 엄선된 종목으로 저희가 승부를 벌치는데 일단 일주일이라는 시간 자체가 굉장히 이게 어렵네요.
그렇죠.
맞아.
카운트다운이.
이걸 또 월요일에 시작해서 금요일 날 승부를 봐야 되니까.
이거
네, 그래.
예.
어쩌면 월화수 뭐 계속 내리막 가다 갑자기 금요일 확 나올 수도
예.
맞아요, 맞아요,
있고.
그렇죠.
맞아요.
네.
거기서 또 저희는 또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게 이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지만 반대로 급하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종목을 또 엄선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네. 어, 벌써 나왔어, 얘가.
벌써 나왔네 이게.
얘가 벌써
예, 오늘의
진짜
나왔어.
주인공. 예, 아이고, 참,
<laughs> 저절로.
사실 종목을 추천하는 것도 힘든데 방송을 하면서 종목을 추천하시는 분들이 정말 힘들어요.
예. 예. 그렇죠.
그
거기에 저기 또
예.
시간을 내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카운트다운이 있으니까. 예.
네.
음.
왜냐면 뭐 화요일날 수요일날 급등했다 하더라도 목금에 급락하면은 또 이기니까.
그렇죠. 예.
아, 정말 하여튼 우리가 이 어려운 레이스 저희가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과-, 관심과 청취 바-, 시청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저희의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눌러주세요.
자, 이제 바로, 예, 거두절미하고 <laughs> 공, 아, 나 진짜 또 맞아. 아, 이거 지금 제가 오, 오늘 주식티비 제가
아, 인연이 있으신데요?
예.
대표 애널리스트인데 이거 큰일 났네요, 진짜. 아, 아무튼 제가, 예. 그리고 지금 일 위, 원래는 이제 이 타격은, 예, 주, 주, 주간 일 위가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 어, 바닷물님이 또 안 계신 바 앤디포스를 이 등 하신 우리 다행히 그나마 우리 또,
음. 예.
어, 여자, 여자라고.
어, 저 고춧가루님한테 또 맞으면, 예.
아, 그럼요.
자, 오늘 우리 이 빠따의 이 자루의 주인공은, 곡괭이 자루의 주인공은 우리 벤사노님입니다.
예.
자, 벤사노님, 이 곡괭이 자루가 이제 원형이 아니라 타원형이에요.
네. 아,
그래서 여기를 때리셔야지 <laughs> 뭐를 때리면 뼈가 나가, 뼈가
아, 어느, 아,
야, 이거 예.
나가.
말씀 안
아, 그러니까요.
이렇게 때리면, 아니 이렇게 때리면 뼈가 나가니까, 아니 제가
해주셨으면 뭐로 날릴 뻔했네요.
그러니까요.
아무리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laughs>
예.
몸이 상해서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때리시라는 것. 자, 이렇게 때리면 이제 뼈가 나갑니다. 네. 자, 이제 거룩한 이제, 예, 우리 이제
아, 네.
빠따식을 거행해야죠.
빠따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참 이게 예, 저는 참 예, 남일 같지가 않네요.
<laughs> 바닷물타기님 감사합니다. 안 오셔가지고. <laughs> 어, 여기 피 묻은 곳으로 하면 되나요?
이게 저도 경험자로서 그렇죠.
여기, 여기 빨간색.
그렇게 하시면 되고, 예. 아시죠?
이렇게?
제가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죠.
아, 네네.
백스윙을 최대한 뒤로 이렇게 해주셔야지 타격.
제가 오늘 치마를 안 입었어요.
예.
엄청 이렇게 편, <laughs> 네, 편한 바지를 바닷물타기님 못 오신다고 해서 <laughs> 편한 바지를 입고 왔죠.
아, 아, 준비해 오셨네, 이분. 네네. 아하, 그러셨군요. 자.
빠밤. 여기, 여기 피자루. <laughs> 아, 이런 기분이었네.
아, 예. 정말 남일 같지가 않네요. 네.
<laughs>
자, 아니, 아니, 아니.
빨리 해, 빨리 해요.
아니, 아니, 이렇게 잡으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잡는
아, 정말.
어떻게 잡나요?
예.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네.
이렇게 잡아야지.
아, 아, 아.
이렇게 백스윙을 하고 이렇게 치는 거죠. 예, 네. 다시 한번. 야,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이것만으로도 약간 희열 있다.
아, 빨리 하세요.
네네.
이거 뭐지? 퓨전 데이터 사신 분들 제가 대신.
아, 빨리.
예, 퓨전 데이터 타신 분들 오늘 보십시오.
<laughs> 아, 근데 리뷰 안 해, 안 해줘도 되나요?
퓨전 데이터.
퓨전 데이터?
퓨전 데이터 그냥 홀딩, 홀딩.
<laughs> 자, 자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단말마로 이제 홀딩 이야기 남기시고.
일절, 익절 하시면 홀딩.
네.
잠시 비키시죠.
아, 아니 알겠습니다.
맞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야, 아니, 네, 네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요?
자, 일단은 아, <laughs> 아니 아니, 움찔움찔 하지 마시고, 오, 같이 네, 움찔움찔 하시면, 예.
제, 제가 때릴게요. 제가 힘이 세요. <laughs> 저 힘이 세요. <laughs> 나.
자, 퓨전 데이터, 퓨전 데이터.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자루님을 때리는 게 아니라 퓨전 데이터 이 자식들.
예. 그렇죠.
퓨전 데이터.
퓨전 데이터를 때리는 겁니다. 우리는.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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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라리 제가 때리는 게 나을 뻔했네요.
잘못하겠어요.
<laughs> 제가 때리는 게.
<laughs> 진짜.
제가 때리...
어, 되게 아프네.
그러니까 아니 뭐 억하감정 있으신 거 아니죠?
에?
아니요.
퓨전 데이터 사셨어요 혹시?
퓨전 데이터 안 샀어요.
사신 거 아니에요 이거?
전 안 샀어요. 전 제 종목을 샀습니다.
아, 야,
<laughs> 앤디포스 계속 홀딩하셔도 됩니다.
퓨전 데이터 진짜.
지금 빨리 말씀해 드리세요.
큰일 났네, 이거.
메디포스트.
아, 메디포스트요. 메디포스트 아, 홀딩 해야죠 지금.
홀딩해도 되나요? 아, 해야죠.
네네.
<laughs>
이렇게 여자의 힘이 세요. 에?
그러니까 아니 운, 운동을 또 그렇게
제가 네.
운동만 했어.
<laughs> 운동을
<laughs> 제가
에?
그렇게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운동을 좋아하거든요.
네.
이 보람이 있네요. 이 찢어지는 바지를.
아니, 운동만 했어.
<laughs> 아유.
아우.
<laughs> 보이시죠? 오늘 찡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예. 자, 어쨌든 네.
하여튼 반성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이제 치욕을 제가 이제 주말에도 이제 종목 찾아야 되겠어요. 큰일 났어요. 이제 제가 아, 이거 자꾸 맞으면 재미 들리니까 예, 하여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네.
이번에 한번 맞고 나면 이게 또 정신이 바짝 들거든요.
<laughs> 아,
저는 일단 한 단계 올라왔지 않습니까? 다음 단계 저도 올라갈 수 있도록.
사, 이 상한가 치는 거 아니에요?
예.
퓨전 데이터?
아, 예, 그럼요.
뭘요?
예.
다음 주에?
아, 됐거든요.
네.
이거.
<laughs> 네.
마시지 마세요. 투자 여러분들. <laughs> 어우, 정말.
저희 좋은 종목으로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주식 빠따쇼 또 다음 주에 새로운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 투자 여러분들한테 성투하시고 또 오늘의 주식티비가 우리 투자 여러분들에게 수익의 기쁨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자세한 또 자세한 전문 정보, 예, 매집 전략이랄지 투자 전략 같은 건 저희 전문 연구원들에게 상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식티비 주식 빠따쇼. 아, 목소리도 잘 안 나와. 하여튼, 예, 하여튼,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